안녕하세요. 코슬립 수면의원 신홍범 원장입니다. 자다가 다리가 확 들리면서 놀라서 깨는 증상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단순한 놀람 반응이 아니라 수면장애의 일종일 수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증상은 하지불안증후군과 관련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불안증후군은 주로 밤에 잠들기 전 다리에 불편감이나 이상감각이 느껴져 잠들기 어렵고, 겨우 잠들어도 다리 떨림이나 갑작스러운 움직임 때문에 중간에 깨는 경우가 많은 질환입니다. 그리고 한번 깬 뒤에는 다리를 계속 만지거나 움직여야 편해지는 특징이 있어 숙면을 방해하는 대표적인 수면장애 중 하나입니다. 만약 이런 증상이 자주 반복되고 밤마다 다리 불편감이 심해지는 느낌이 든다면 하지 불안증후군을 의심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까운 수면 클리닉, 병원을 방문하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고 필요한 경우 약물 치료를 포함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면 이런 불편한 밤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코슬립 수면의원 신홍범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